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꿀송이 성경공부의 임민수 목사.
임관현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꿀송이 성경공부 36회차에 해당하는 해설방송입니다. 저희 꿀송이 성경공부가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반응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너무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말씀 함께 나눌 말씀은 어떤 말씀을 나누게 되나요?
네. 네, 오늘은 고린도전서 10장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혹시 반면교사라는 말 아세요?
반면교사, 잘못된 것을 보고서 가르침을 받는 뭐 이런 뜻 아닌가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오늘 이 고린도전서 10장에는 반면교사와 관련된 말씀이 나옵니다.
그럼 오늘 반면교사에 대해서 풀어주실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기대가 되네요.
네.
자, 어서 시작해 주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며 홍해를 건넌 것을 이 고린도전서 10장에는 세례를 받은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10장 2절 말씀 한번 목사님 읽어주시겠어요?
아, 네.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네, 홍해를 건넌 것을 세례받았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40년 동안의 광야 생활과 우리의 신앙생활, 내가 예수 믿고 세례받아 신앙생활하는 그것을 서로 비교하고 있는 것이죠. 참 신기한 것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려주셨고 홍해를 가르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자 만난 것은 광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도 처음 만나게 되는 것이 광야와 같은 것이죠.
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은 무조건 복 받는 거 아닌가요, 먼저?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배우게 하셨습니다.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법을 배우게 하신 것이죠. 우리 앞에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광야가 놓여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웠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법을 훈련하게 된 것이죠.
굉장히 긴 기간이네요.
네,
이 40년 동안 했다라는 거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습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거겠죠.
맞습니다. 조약된 습성을 참 버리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광야로 먼저 보내주셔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법을 배우게 하셨다라는 거죠.
네, 네, 네. 원래 애굽에서부터 가나안까지는 좋은 길이 있어요.
해안도로.
예, 맞습니다. 그래서 해안도로라고 이야기하는데 일주일이면 가는 빠른 길이 있습니다.
네네네.
그런데 가는 중간에 철기 문명으로 무장한 블레셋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쵸.
하나님께서는 이 블레셋을 만나서 마음이 녹아내리고 또 그것을 돌이켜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까봐 긴 과정 가운데 돌이켜서 훈련시키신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것입니다.
어렵게 나왔는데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는데 그 사람들이 너무 무서우니까 다시 돌아갈까 봐서.
네. 네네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놔두신 것이 아니라 먹이시고 입히셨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10장 3절과 4절 말씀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네. 다 같은 신령한 식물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하나님께서는 신령한 식물 무엇이죠?
만나, 만나.
네, 맞습니다.
만나.
만나를 매일같이 먹여주셨고 신령한 음료 반석으로부터 물을 솟게 하셔서 그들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광야에 있었지만 먹이셨다라는 것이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마시게 해주셨다는 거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도 인도해 주셨던 그 하나님.
네. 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면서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셨던 것이죠. 저 혹시 이 말씀을 뜻하는 히브리어가 뭔지 아세요? 네, 맞습니다.
다바르이죠. 네네.
히브리어로 다바르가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광야는 히브리어로 뭘까요?
그것도 알아요.
네.
미드바르.
네, 맞습니다.
다바르?
네.
미드바르? 바르, 바르? <laughs> 비슷한데요?
네, 말씀을 뜻하는 다바르와 광야, 사막을 뜻하는 미드바르는 어원이 같습니다. 네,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됩니다.
광야에 있어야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건가요?
주변이 시끄럽고 다른 것을 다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 바로 광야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광야 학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면 이 학교에 꼭 가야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과 광야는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내내 하나님께 불평하며 원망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우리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반면교사를 삼아야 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0장 5절부터 12절에 보면 반면교사 삼아야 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자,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자, 이런 말씀들이 나옵니다.
자, 고린도전서 10장 11절 말씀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네, 맞습니다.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은 광야 생활과 같습니다. 우리는 이 광야 학교 기간 내에 원망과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으로 훈련되어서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 우리는 광야 학교를 같이 걸어가는 동기인가요?
네, 동기이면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동지입니다.
아, 그럼 우리 성도님들도 함께 신앙생활하는 동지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이렇게 들으니까 느끼는 거는 광야가 어렵긴 하지만 그 모든 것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먹이셨고 입히셨고 따뜻하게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어 보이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는 잘 훈련되고 있다라는 사실, 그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우리 한 주간도 말씀 묵상하시면서 말씀을 보시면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은혜를 듬뿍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고요. 송이송이 열매 맺으시는 한 주간 한 주간 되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만나요.